아, 힘들어. 아, 어제 치킨을 왜 먹어가지고 시간은 왜 이렇게 안 가는 거야.
안녕하세요. 어? 뉴페이스네.
아, 네.
처음이어서 잘 모르는 것 같은데 런닝머신 마의 구간에서는 속도를 좀 더 올려야 해.
아, 왜 이러세요?
에이, 얼굴 보니까 나랑 친해질 상인데 이 시간에 없나?
저 원래 열 시에 와요.
아홉 시 문 닫는데? 에이, 그래도 힘들 때는 옆에서 이렇게 대화를 해야 돼. 거봐, 벌써 이 초 지나갔잖아. <laughs>
네?
시간 빨리 가는 거 알려줄까?
뒤로 한번. 야, 저 아저씨 저거 또 저러나 저거.
아, 씨발놈아. 진짜 쪽팔려.
자, 이번엔 내 발로.
아, 저 새끼 또 저러네. 이 말 진짜.
아, 뭐해, 빨리 해봐. 시간 빨리 간다니까.
괜찮아요.
괜찮으시면 이 상품은 어떠세요?
네?
어, 어, 어머! 아, 가만히 있어. 노량진에서 거저야, 거저.
아니, 됐다고요.
아, 그러면 기운이 너무 좋으신데 거기에 정성을 조금 담아서 우리 조상님께 한번 드려보는 건 어떨까요?
아니, 아저씨! 여보세요?
아, 네, 고객님.
아이씨, 진짜. 야, 이 개새끼야!
나리야,
엄마?
집에 반찬 놓고 가니까 운동 끝나고 꼭 챙겨 먹고.
아, 그런 거 하지 말라니까 힘들게. 무릎도 안 좋으면서.
아이고, 너 걱정이나 잘해. 엄만 괜찮아.
내가 가장 힘들 때 내 편인 사람은 오직 가족입니다.